뿅! 다시 왔어요. <laughs> 이 편에서는 바이오플라스틱 파헤치기라고 이야기할 건데, 특히 창진 아나운서 방송할 때 바이오플라스틱을 시청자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봤대요. 도대체 이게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
왜냐면 3프로 출연한 이후부터인
아, 그래요? <laughs>
것 같아. 그냥 내 생각에는.
아, 저희 롤모델이 3프로님.
아, 그래요.
<laughs> 네, 도대체 이 바이오플라스틱이 뭔가요?
바이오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거는 저희 원유 베이스의 플라스틱을 이제는 친환경 원료로 바꾸겠다는 뜻이에요. 정말 단순해요.
그것도요.
그냥 단순한 건데, 이 바이오플라스틱이 우리나라에는 토픽이 있기는 있지만 아직은 그렇게 주목을 많이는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조정을 요즘에 많이 받고 있어서 질문 정말 많이 주시더라고요, 개인 메일로. <laughs> 아니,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은 미국의 대니머사이언티픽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시총을 굉장히 크게 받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그래서 그 정도로 지금 바이오플라스틱 시장은 성장성이 굉장히 뛰어나고 우리나라만 뭐지 하지? 사실 미국이나 유럽이나 그리고 중국마저도 바이오플라스틱이라는 인지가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요거를 공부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제일 늦어요.
네. 아, 항상 근데 약간 친환경은 우리나라가 좀 늦어요.
아, 근데 중국보다 늦는 건 좀 그렇잖아요.
본심 상하네요.
<laughs> 저희 자존심 상하잖아요.
아, 애국자! 아까부터 1편부터 애국자였어.
<laughs>
아,
그래서 이거 또 벌써? 이거 초창기 시장은 그래도 우리가 조금 쥐고 간 다음에 나중에 가져가더라도 범용이 되면 이제 그때는 저희는 스페셜티로 가면 되니까.
네.
근데 초창기 시장은 저희 잠깐 거쳐가야 될 시장이거든요, 사실은.
그쵸.
근데 중국 업체들이 꽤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벌써부터 스페셜티를 볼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죠.
아. 그럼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선두는 미국이라던가 유럽 이쪽인 거예요?
유럽이 최고죠. 네, 미국하고 유럽이 최고고 사실 기술적인 측면은 일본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실생활에서 많이 쓰고 있는 건 유럽이 1등, 기술은 일본하고 미국이 1등. 네, 그리고 거의 비슷하죠.
아, 그 플라스틱이 석유에서 뽑아낸 플라스틱이 아니라 친환경으로 뽑아낸 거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원유 베이스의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저희 탄소 배출이 너무 많이 나와요.
네.
석유화학 공정에서 생산 단계 한 60%가 CO2 배출이 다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안 썩는 거 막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걱정을 하는데 안 썩는 거는 전체 그 생산, 가공, 그리고 폐기 단계에서 9% 정도밖에 차지를 안 해요.
네네.
폐기는. 60% 정도가 전부 다 생산. 그래서 사실은 이 바이오 플라스틱이 크게 더 대두가 자꾸 되는 부분은 뭐냐면 저희 유럽의 탄소국경조정세가 2023년부터 시작이 되려고 해요.
네.
이 탄소국경조정세라고 하는 거는 2001년, 2000년 막 이럴 때도 다 등장을 했었어요.
음.
왜냐면 기본적으로 유럽 국가에서 우리는 친환경 세금을 굉장히 기업들한테 많이 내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다른 국가의 기업들 대비 가격적으로 손해를 본다. 그러니까 비용을 너무 많이 지불하니까 가격을 높게 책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
네.
그러니까 너네도 우리한테 수출할 때 세금을 내.
아,
이건 거예요.
아,
그래서 계속 안 한다고 했어요. 다 미국하고 중국 뭐 왜 하냐, 누구 쪽으로 가냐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이제 이랬다가 이번에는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되게 이례적인 일이죠, 이것도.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도 되고, 그만큼 이제는 친환경적으로 가려는 움직임이 더욱더 이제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국내에서는 이 사업을 하는 대표적인 기업이 회사가 어디가 있어요?
아, 많죠. 많긴 많은데 우리나라가 이제 예를 들면 바이오 플라스틱이라고 하면은 원유 베이스 대신 친환경 원료를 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친환경 원료의 이름을 바이오매스라고 해요.
바이오매스.
그럼 과연 이 바이오매스단을 할 수 있어야, 지금은 초기 시장에서는 가공보다는 이 앞단을 좀 할 수 있어야 마진도 많이 먹고 수요도 확장을 시킬 수가 있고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런 기업이 한 군데도 없는 게 문제인 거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석유화학 기업들은 대부분 가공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가공을 하고 있어요.
가공을.
SKC라든지 SKC가 제일 많이 하고요. 뭐 BGF 리테일 뭐 이런 데서도 하고요. 많이는 하고 있는데 이제 뭐 LG화학이나 뭐 롯데케미칼이나 예를 들어서 그런 지금 석유화학 쪽에서 upstream부터 downstream까지 이렇게 잘하던 기업들이 가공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좀 아쉬운 점은 그 앞단을 좀 할 수 있으면은 지금은 뭐 기술력을 키운다기보다는 규모의 경제를 키우는 게 의미가 있겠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대기업들은 규모의 경제를 키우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는 거고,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뭐 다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준비를 하고 있는 기업들은 좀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쪽에서 우리나라의 석유화학 기업들도 글로벌 수직 계열화가 돼서 규모의 경제를 키울 수 있는 그런 기업들도 등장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쓰는 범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PLA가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플라스틱의 단점이 있어요.
뭐죠?
이 단점이 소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건 가격이 굉장히 싸서 지금 흔히 쓰는 거거든요. 거의 저희 원유 베이스 플라스틱만큼 싸요. 근데 그거 싼 게 좋기는 한데 가끔 가격이 막 올라갈 때가 있어요.
음.
이유가 뭐냐면 옥수수 가격 많이 올라가요.
아,
요즘 옥수수 가격 엄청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럴 때는 일회용 플라스틱이 그렇게 비싼 걸 내가 왜 써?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누가 써? 네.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PLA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곡물 가격 같은 데에 원재료가에 또 너무 연동이 되는 것이 항상 문제예요.
아,
그렇지만 않으면은 PLA 자체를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을 텐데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사실 미생물로 만든 플라스틱인 PHA인 거죠.
음.
이 PHA라고 하는 요 물질은 사실 PLA처럼 말 그대로 소재의 이름은 아니고요. 미생물이 살아가다가 악조건에 부딪혔어요.
음.
그랬을 때 생존을 하고자 몸에다 쌓는 물질의 이름이에요. 네.
오, 특이하네요.
그래서 알아서 이렇게 쌓고 있으니까 그럼 이걸 가지고 어떻게 그냥 플라스틱을 만들지? 당연히 그냥 못 만들죠. 그래서 이 물질들을 내가 원하는 물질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유전자 조작을 가해서 소재를 가지고 플라스틱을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걸 그리고 미생물을 계속 배양을 해주면 되니까 특별히 가격에 흔들릴, 원재료가에 흔들릴 염려가 없겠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PLA 단점을 보완도 해주면서 이게 또 어떻게 되냐면요. PLA는 옥수수 전분을 가지고 만들기는 하지만 원하는 건 lactic acid라고 하는 젖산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옥수수 전분을 미생물한테 먹여서 소화시켜서 내놓는 게 lactic acid인데 이것만 있으면 사실 되는 건데 이것 때문에 이걸 만들어내려고 옥수수를 갖다 계속 넣는 거란 말이에요.
음. 네네.
그러면은 lactic acid만 있으면은 PLA 만들기 쉬운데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가격도 싸면서 그 lactic acid를 PHA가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또 어찌됐든 저찌됐든 PHA가 자꾸 나오네요.
그러니까 일종의 바이오 플라스틱계의 플랫폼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이 기술이 워낙 어렵다 보니까 지금은 미국의 다니머 사이언티픽하고 일본의 카네카하고 우리나라의 CJ제일제당이 지금 하려고 하는 거고 이미 이제는 두 기업은 양산을 하고 있는 거고 CJ제일제당 아직 파일럿 형태기는 하지만 이쪽 소재로 다 집중이 되는 거죠.
음. 네.
되게 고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거네요, 그러면 PHA는.
그렇죠.
지금 요 바이오 플라스틱이라는 걸 보고 CJ제일제당을 산다거나 혹은 지금 당장 주가에 막 우리가 큰 수익을 바라기는 아직 시간이 걸리겠네요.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올해는 그냥 조금 지나치시고, 왜냐면 지금 다니머나 카네카는 양산을 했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아직 파일럿인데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잘 될 거는 같아요.
네.
하지만 아직 양산하기 전인데 이걸 벌써부터 사서 계속 기다리면 힘들죠. 네.
그 진짜 말 그대로 투자 아이디어로 그냥 리포트 내주신 거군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이제 업데이트가 가능하잖아요.
그쵸.
업데이트를 하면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성장산업을 초기에 잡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방향성이 보이는 성장산업 안에서 우리나라에서 아무도 못 봤던 부분을 집어내면은 바닥에서 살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음.
DNMR 되게 투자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 3% 보고.
아, 그래요?
<laughs>
아예
아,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그냥 진짜 직접 수혜주로 갔구나.
그때 3%를
CJ제일제당 SKC보다.
네.
했었을 때, 아니, 거기는 압도적이에요. 압도적으로 좋아요. 전 지금도 좋게 보고 있고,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분들한테는 드리는데 이게 불가능해요.
오. 아, 네네네.
그래서,
그 회사에 대해서 그러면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아, 우리 채널이 파급력이 크면은 그냥 매일 답장 안 보내고 여기서 한마디 하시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건데.
이 회사는 그렇게 질문을 많이 받은 도대체 왜 빠졌던 거예요, 주가가?
주가가 DNMR이 많이 빠졌던 이유는 최근에 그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약간 저격성 그 기사를 냈어요.
어, 네.
어떻게 기사를 냈냐면, 근데 되게 웃겨요. 그러니까 기사 내용은 굉장히 근거를 많이 제시를 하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막 전문가들도 다 섭외를 해서 막 했는데, 이게 PHA라는 걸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좀 무서운 거죠.
네네.
아유, 얼마나 그러니까 깔래야 깔 게 없구만.
오,
약간 이런 반응이었어요. 저는 이제 보면서.
어,
왜냐면 우선 첫 번째 논리는 이거예요.
네.
너네가 이 제품을 갖다 내놓았을 때 바다에다 뿌리면은 <laughs> 금방 녹는 다음에
어,
아,
너네들이 실험한 온도와 실제 바닷물 온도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
네.
그 온도에 했을 때는 그렇게 빨리 녹지 않는다 해요. 썩지 않는다.
아, 아,
근데 PHA를 장기 수주로 가져가는 공급업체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요.
네.
빨리 분해될까 봐요.
너무 빨리 보내될까봐요?
아니, 왜냐면 예를 들면은 펩시나 지금 바카디 막 이런 데서 가져가는데, 만약에 이 실험이 잘못됐다고 하면은 그들도 과대 광고라고 생각해서 수주를 빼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할 수도 있는데 아직 하나도 안 빼갔어요.
네.
아.
음,
이유가 뭐냐면 펩시도 그렇고 바카디도 그렇고 예를 들어 그런 업체들 전부 다 안에 액체를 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원료가 미생물 베이스이기 때문에 미생물 분해가 너무 빨리 되는 게 사실 문제예요, 이게.
아,
자기네들은 co-work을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었을 때 조금 빠르게 너무 분해가 된다.
음, 음,
이래 버리면 못 써요. 그래서 그런 거 인증을 다 고치고 각자 다 co-work을 해서 들어갈 산업품들도 다 다른 거고, 그렇다 보니까 미국이든 유럽이든 생분해 인증이라고 하는 정책을 전부 다 세부적으로 다 만들어 놨거든요.
음, 네.
왜냐면 제품별로 원하는 게 달라요.
음, 음,
그리고 생분해가 빨리 된다는 소리는요, 변색이 잘 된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걱정을 사실 하는 거지.
네네.
뿌려가지고 뭐 너네들이 한 18개월 만에 녹은다고 한 거 뭐 2배 걸리더라도 아무런 문제 없거든요. 오히려 그렇다 하더라도 PLA보다 훨씬 좋은 거고, 그걸 만든 기업은 다니모밖에 없고, 그러면은 가는 거예요, 사실.
아, 근데 그 저격이 조금 타격을 줬군요.
우선은 그 저격이 첫 번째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타격이 뭐가 나왔냐면, 이걸 약간 돈 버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네.
로펌에서 자꾸 광고를 <laughs> 로펌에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들의 과대 광고로 인해서 투자 수익에 손해보신 분들은 <laughs> 우리한테 지금 굉장히 그런 소송건이 많이 몰리고 있다.
아,
언제든지 연락해달라.
어,
이게 미친 듯이 깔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대박이다.
어,
이제 그러니까 주가가 막 또 하필이면 제가 3% 나가고 <laughs> 얼마 안 됐어서.
아, 그렇구나. 거기는 그렇게 또 저격을 하고 그렇게 홍보를 하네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기회라고 아니 이럴 때 더 사야지 좀 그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은 어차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렇게까지 나오면은 공급 계약 다 무산을 시켜야죠. 열심히 잘 가져가고 있어요. 2025년까지 외형이 확정이 되어 있어요. 이 기업들은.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도 아직 양산도 안 한 기업 가지고 지금 여기 중심으로 어떻게 지금 막 퍼즐을 맞춰볼까 지금 그거 연구하고 있는데 하물며 다니머 같은 경우에는 훨씬 파급력이 크죠. 아무런 문제가 없을 뿐더러 이 정도 성장성이 나오는 소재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여전히.
음.
어.
그리고 듣고 보니까 차라리 뭐 국내에서 관련 종목을 어떻게든 찾을 바에는 떨어진 그 종목을 사는 게 낫지 않겠네. 알겠습니다. 바이오플라스틱 여러분 걱정 마세요. <laughs> 문제 없다네요. 문제 없다네요. 다음에 또 나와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